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하고 있는 가성비 좋은 일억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일억대의 저렴한 금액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산이 감싸고 있으면서도 또 주택 앞으로는 멋진 산 전망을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백오십 평에 달하는 넉넉한 토지 면적을 가지고 있고 주택 면적도 스물한 평에 달하기 때문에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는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은 앞에 이 포장된 부분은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공간에 차량 두 대까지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또 이렇게 잔디가 깔려진 잔디 마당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전원주택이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이고요. 어, 건물의 구조는 에이엘씨 블록조로 어, 지어진 전원주택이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뒤에 바로 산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뭐 산 산책이나 약초 뜯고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 부분도 만족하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 앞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넉넉한 잔디 마당과 주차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에도 여분의 마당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당 공간이 하단에도 자리하고 있고요. 이 길을 따라가면 주택 옆쪽으로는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인데요. 지금은 따로 관리하지 않아서 이렇게 잡초나 이 꽃들이 자생 중이지만 요것들 쳐내면 충분히 텃밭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저 뒤에 보시면 다 산이죠. 산으로 감싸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산에 등산이나 산책 그리고 약초 어, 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데크가 짜여져 있어서 이 공간에 뭐 차 한잔 즐기거나 아니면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의 장점 보시면 멋진 산 전망을 가지고 있죠. 막힘없는 멋진 산 전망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실내에서도 이 산 전망을 그대로 감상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근데 전망하고 또 경사하고는 비례하니까 전망이 좋은 만큼 경사도는 도로가 약간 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갖춰져 있고, 이렇게 현관, 그리고 앞에는 중문이 갖춰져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꽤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우리 집의 자랑은 앞에 보시면 산 전망을 집 안에서도 그대로 감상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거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거실을 확보하고 있고 내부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를 확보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어, 주방의 모습이에요. 주방도 굉장히 깨끗하게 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냉장고 수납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어, 싱크볼도 크게 들어가 있고 앞에는 또 환기창, 그리고 요리는 여기 전기 쿡탑을 이용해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거실 보실까요? 꽤 넓죠? 건축 면적에 비해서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서 뭐 불편함이 크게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뭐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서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으로 부족함이 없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시 거주를 하더라도 여기에 또 부부 욕실이 갖춰져 있어서 이런 부분도 어, 불편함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이 커서 여기 뭐 세탁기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샤워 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작은 방이 또 있어가지고 손님들 오면 게스트 방이나 뭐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내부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어, 상시 거주하셔도 좋고 주말 주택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어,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모습처럼 멋진 산 전망을 가진 일억 원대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일억 원대 전원주택 찾아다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만큼 멋진 전망, 그리고 어, 접근 조건, 그리고 건물 상태, 그리고 토지 면적까지 이런 부분을 모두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은 정말 찾기가 힘듭니다. 어, 오늘 소개한 전원주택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상단에 있는 관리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 그리고 본건 이외에도 많은 물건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이 찾는 전원주택 매물 어, 좋은 물건으로 찾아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